자, 이 시간에는 어, 이전에는 자기소개에 대해서 설명을 했잖아요. 근데 두 번째 이제 수업에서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음, 직업을 가질 때에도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파악을 하는 것이 좋다고 내가 누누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학교를 다니면서 아니면 학교를 한번 가보셔가지고 엠비티아이도 있고 엠엠피아이도 있고 또 애니어그램도 있고 홀랜드라는 어떤 그 직업에 관한 것도 있고요. 어, 심리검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다 공짜로 학교에서 해주니까 학생 상담센터에 가면 이런 것들은 다 학교에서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를 알아야지만이 나에 맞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를 이번 시간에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해 답을 찾기에 노력해 본 적이 있는가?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나는 어떻게 되고 싶은가? 나는 어떠한 감정을 지니는가? 등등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 몇 가지 의문과 상반된 감정을 갖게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이러한 상황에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지? 아니야. 안 하는 게 나을까? 등과 같은 질문들을 자신에게 하고 때로는 그 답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갈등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개인이 지니는 자신에 대한 견해가 자아 개념입니다. 이러한 자아 개념은 나를 비롯해 나를 둘러싼 환경을 평가하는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나가 누구인지 스스로 내가 누구인지 나를 파악을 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자, 류시화라는 시인이 쓴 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이 나에게 가르쳐 준 것들 중에서 삶이 어떤 길을 걸어가든지 늘 그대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생각하라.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서 달아나지 말라. 슬프면 때로 슬피 울라. 그러나 무엇이 참 슬픔인가를 생각하라. 그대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또 자신이 누구인가를 알려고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참으로 슬픈 것이다. 제가 생각했을 때 나라는 사람을 내 스스로 어떤 사람이라고 규정을 하는 것이 어, 자아 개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다 누구도 모르죠. 나에 대해서 나도 모르겠는데 타인이 나에 대해서 알겠어요? 그렇지만 나라는 사람은 이 나다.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내 스스로 규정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어떻게 되고 싶은가? 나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 그 영화를 봤는데 지니, 지니가 나타나서 그 호리병에서 딱 나와서 너에게 소원을 세 가지를 들어준다면 너한테 너는 무슨 소원을 들래? 빌래? 그렇게 물어보니까 저 같은 경우 당연히 물론 당연히 가족이고 건강이고 돈이겠지요. 그렇지만 이제 그런 걸 다 제외하고 순수한 너가 원하는 것이 뭔가를 한번 생각해보자 했을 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추구하는 것이 뭘까 하고 저도 깊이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 나 충분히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저도 학창 시절이 있었고 나도 우리 애들이 대학 시절이 물론 지금도 대학생 아들이 있고요. 그래서 내가 다녔던 그때의 교수가 아닌 정말 학생들의 어떤 고민도 들어주고 좀 좋은 충분히 좋은 good enough teacher, 충분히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한테 개인적인 소원이라면 그런 어떤 역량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을 만나면 굉장히 부드럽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학생 입장이 되어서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그것이 되고 싶다. 그건 그 내가 나를 파악한 거잖아요. 내가 그러기 위해서 나도 노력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고 싶은가? 그럼 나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다. 또 이렇게 내가 생각을 했고요. 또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저는 외향적이지만 혼자서도 참 잘 놀아요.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책도 매일 보고 뭐 이런 것들이 좋더라. 또 간간히 시간 나면 저는 음악도 들어보는 것도 좋더라. 내가 좋아하는 거. 또 어, 자연과 더불어서 어디 여행을 가거나 또는 어떤 걷기를 한다거나 이럴 때 또 행복하고 좋더라. 이런 것을 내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너는 무엇을 좋아하냐? 너는 무엇이 되고 싶냐? 너는 어떠한 감정을 갖고 있냐? 이런 생각들을 내 스스로 나를 항상 이렇게 개념을 잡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감정은 지금 이렇다. 나는 행복하고 싶다. 그 지금 here and now, 지금 현재 여기서 좋은 생각들을 하면서 긍정적으로 살자. 그래서 어, 애들한테도 내가 화를 낸 것을 조금 덜 내보고 또 남편한테도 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살아보자. 그래야 더 행복하지 않을까? 행복한 것이 좋다. 지금 현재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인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것들을 잡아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이 뭔가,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가, 너는 어떤 성향을 갖고 있냐, 너는 외향이냐 내향이냐. 그렇다면 내향인 성격인 사람들은 어째 사람을 많이 접촉하는 서비스업 같은 경우를 하면 좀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면 외향인 사람들은 어때요? 사람 만나서 에너지를 창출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그런 직업을 가져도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내향이야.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 에너지가 굉장히 그 신자들을 만나고 오면 에너지가 소진돼 버려. 그래서 쉬어야 돼, 집에서는. 그런데 외향적인 목사님들은 사람을 막 만나고 오고 내가 그 강론을 열심히 잘했고 누가 반응해주면 굉장히 기뻐서 집에 와서도 굉장히 기쁜 거예요. 왜냐면 밖에서 에너지를 지금 받고 와놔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기를 알아가야지만이 내가 맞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이거를 항상 내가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려면 자기를, 자기 이해가 매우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은 성장하면서 부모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자기를 숨기고 뭐뭐 하는 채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 부모를 포함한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 뭐뭐 하는 채 하면서 그들의 기대나 요구에도 맞춰야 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되고 나이가 들면서 점차로 진정한 자신의 욕구를 숨기거나 억압 또는 거부하면서 부모와 의미 있는 타인의 욕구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모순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문제가 뭐냐. 타인의 욕구를 모방하는 것. 이것이 가장 지금 문제다. 자크 라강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했다고 했잖아요. 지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친구가 굉장히 좋은 옷을 입었어. 굉장히 좋은 백을 들었어. 나도 들고 싶어. 이런 거는 타인의 욕구를 모방하는 겁니다. 그거 안 들어도 나 돼. 나 책 하나 읽고 너무 즐거움 받았어. 또 어, 호남대학교 저기 앞에를 가보니까 봄 되니까 어때? 유채꽃이 펴서 나 거기를 걸었더니 너무 행복했어. 너무 아름다운 거 본 것 같아. 그럼 된 거잖아요. 내 내면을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남의 욕망을 모방하는 것, 이것이 우리한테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자기를 파악하고 살아라는 겁니다. 이러한 모순의 경험은 초기에는 의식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지지만 나이를 먹고 어른으로 되어가면서 횟수가 반복될수록 습관화되고 무의식화되어 나중에는 성격으로 굳어져 버립니다. 그것이 내 것인지 저것이 내 것인지 모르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리하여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원래의 자기, 진정한 자기, 즉 진나, 어, 참 진짜의 나자를 써서 이거는 그 철학 용어라고 합니다. 독일어는 아트만, 진아, 뭐뭐 하는 채 하는 가식적인 가짜의 자기, 그래서 가아 두 가지의 자기를 갖고 이중적인 자기를 경험하고 됩니다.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살면서 이중적인 자기는 늘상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너무 진화하고 가화가 너무 괴리가 있어버리면 힘들다라는 거죠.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인간이 담당해야 할 역할과 그에 따라 수행해야 할 과제와 의무가 많아지고 역할 행동과 성취에 대한 기대와 욕구 수준 또한 높아지게 되었다. 현대인은 현대사회에 낙오되지 않기 위해서 스트레스, 좌절, 불안을 경험하면서 진나가 갖고 있는 욕구는 억압되고 잠재력은 퇴화되는 반면 가화가 강화되어 진화와 가화의 괴리가 깊어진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차츰 인간은 자기를 잃어버리게 되고 자기와의 진정한 만남, 즉 참 만남을 하지 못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가끔씩 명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프로이드가 말하는 전의식이라는 것, 의식이라는 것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했잖아요. 빙산의 일각인데 그 밑에 있는 전의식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 전의식은 어렴풋이 알지 정확히 알 수 없는 것들이에요. 그 밑에는 무의식이잖아요. 근데 그 전의식을 우리가 깊은 묵상을 통해서 의식화하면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상을 통해서 조금 깊이 나를 깊이 눈 감고 생각해보고 이런 것들을 습관화 된다면 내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진정한 자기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은 뭐뭐채 하는 단단한 가짜 자기의 벽에 갇혀서 스스로 자신을 소외시키면서 고독하게 되고 타인과의 만남도 자기의 진화와 타인의 진화가 만나는 참 만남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가화와 타인의 가화가 만나서 스침의 관계를 지속하기 때문에 표피적이고 가식적인 만남으로 끝이 난다. 이러한 사람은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지만 진정한 참 만남의 기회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군중 속의 고독을 경험하여 점차로 소외되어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베스트 프렌드를 한두 명 정도 있으면 그게 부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외아들, 외딸들이다 보니까 아들 하나, 딸 하나 주로 많이 해봤자 두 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과 마음을 이렇게 인간이라는 것은 누군가하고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그게 본능입니다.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싶고 나를 이야기하고 싶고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하고 싶어. 이런 건 인간의 본능인데 그런 것들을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가족이면 좋죠. 그러면은 내가 혹시 실수를 하고 내가 또 어떤 거를 하더라도 어때요? 어, 상처를 덜 받는데 베스트 프렌드한테 했어. 근데 그것이 베스트 프렌드가 못 받아준다거나 또는 나의 어떤 은밀한 비밀을 알았는데 다른 친구들한테 누설을 한다거나 이랬을 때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그 베스트 프렌드도 가족이면 좋아요. 그래서 형제 자매끼리 베스트 프렌드면 인생에 있어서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큰 재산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집은 딸이 많기 때문에 음, 언니 동생끼리 물론 상처도 받고 싸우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타인하고 그렇게까지 그 긴밀한 관계를 하지 않아도 내 내재적인 어떤 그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채워지면서 살아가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 친구들을 보면은 외딸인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남동생하고는 이렇게 대화가 그렇게 깊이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타인과의 어떤 관계를 깊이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힘들어할 때가 많아요. 그럴 수도 있지만 정말로 진정한 베스트 프렌드가 있어서 내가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하고 또 진정한 내 편이 돼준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런 친구를 또 대학교 때도 만들어 가야겠지요. 자신에게 있는 못마땅하고 불쾌한 부정적 모습과 정서를 자기 것이 아니라고 거부하거나 다른 사람의 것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나의 참모습을 알지 못하고 자신을 왜곡시키거나 변조시켜서 자기 본래의 정서를 숨기고 가식적으로 행동하며 그때의 상황이나 다른, 다른 사람들의 요구에 맞춰 행동함으로 자기 욕구와 관계없는 거짓된 행동으로 일관함으로써 성장의 기회가 축소될 수밖에 없다. 여러 가지 상반되는 가치관을 가지게 되고 의미 있는 결정을 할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역할들을 통합적으로 이해할 줄 모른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할 수 없으며 자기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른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를 어때요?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다. 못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자기를 이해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진정한 나를 이해하는 것은 가짜 자기가 아닌 원래의 진정한 자기와 깊이 있는 참 만남을 하는 것이다. 자기 이해라는 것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존재를 본질에 대한 자기 질문과 자기 대답을 신념적으로 확보하는 것이며 자기를 이해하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런 사람은 앞으로 인생을 조명하면서 자기의 인생은 어떤 모습의 삶이며 미래 세계에서는 어떤 가능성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자신의 사회적 유능성은 어디에서 발현될 수 있는지 등 자기와 관련된 확실한 개념을 규정하고 인간 존재로서의 가치를 확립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내가 앞으로 이런 일을 해야지 하면서 스스로 노력도 하는 거잖아요. 내가 앞으로 미래를 이렇게 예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내가 노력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자기를 이해한다는 것은 자기 신체적 모습뿐만 아니라 마음 상태, 행동, 가치관을 인식하고 타인과의 관계성을 잘 아는 것이다. 이러한 자기 이해의 과정은 타인에 의존해서 결정되어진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기 경험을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탐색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자, 심리학에서 말하는 행복은 뭐라 그랬어요? 관계 좋음이라고 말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행복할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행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관계의 좋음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어떤 엄마하고 관계, 여자친구하고 관계, 남자친구하고 관계, 베스트프렌드하고도 관계, 이성과의 친구, 동성 간의 친구, 뭐 친척들 간의 친구, 형제들 간의 친구, 관계, 이런 모든 관계들이 좋아야지만이, 관계의 좋음을 이루어야지만이 내가 행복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는 당연히 알게 되는 거잖아요. 내가 욱하지 않고 어떤 자기조절이 돼야 되고 어떤 그 친구들한테 내가 이 말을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고 조절이 되는 거, 이런 말들 내가 그걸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 나는 행복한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경, 중요한 것은 타인과의 관계성을 잘 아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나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기 노출도 어느 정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자기 노출이 필요할 때는 반드시 음, 내가 그 노출을 할 때 그 노출만큼은 내가 소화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내가 가장 은밀한 어떤 그 자기 어떤 비밀을 아무 데서나 노출해서는 안 되는 거죠. 내가 거기만큼은 내가, 내가 소화를 했어. 이거는 노출해도 된다는 겁니다. 근데 너무 은밀한 것은 노출할 필요가 없겠지요. 왜냐하면 타인은 결코 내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비밀이다 해도 어쩌다 보면 말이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미워서가 아니고 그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고 말하다 보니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심하는 것이 좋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자기 노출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자기를 노출하는 것은 타인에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분명히 자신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한다. 자기 노출은 자신을 드러내어 타인이 자신을 알아볼 수 있도록 보여주는 행위이다. 어, 우리나라 속담에 말하지 않으면 귀신도 모른다고 합니다. 근데 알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사랑한다는 말을 안 했는데 그 사람이 나가, 내가 사랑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입으로 말을 해야지. 왜? 우리라는 것은 어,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잖아요. 그것은 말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물론 행동, 몸짓, 눈짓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반드시 언어로 이야기를 해야지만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현을 해라. 어, 이는 자신이 지각하는 주관적인 측면, 즉 느낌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소망이라든지 가치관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눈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 즉 어떤 사람이 자신을 노출하고 타인과 함께 자신의 경험을 나눌 때 그 개인에 대해 알게 된다. 그래서 나에 대한 어떤 모든 것들을 음, 생각이나 감정이나 경험이나 소망이나 기대나 또 가족사항이라든지 취미라든지 종교라든지 교우관계, 나의 장점, 나의 단점 이런 것들을 어느, 어느 정도는 알아야 되잖아요. 아, 이런 친구는 이런 친구다. 이런 성향을 갖고 있어. 제가 심리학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들의 이해의 폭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음, 그 사람은 이런 성향을 갖고 있구나. 어, 그래서 저렇게 행동을 하는구나 하고 조금 더 이해해주면 되잖아요. 그- 그럼 내가 편하잖아요. 어, 저 사람 왜 그래, 저래? 왜 저러지? 어, 진짜 기본이 안 돼 있어. 이렇게 파악하지 말고 그 사람은 저런 성향을 갖고 있어서 저렇게 행동하는구나. 내가 너무 불편하면 덜 만나면 되는 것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해를 해주, 그래야 그 사람을 좀 알아야 그걸 이해를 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방을 좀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완전히 전체적으로 이해한다는 것은 가능하지 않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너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뭐냐, 앞으로 추구하는 것이 뭐냐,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니까 내가 이렇게 생각해낸 거잖아요. 내 스스로. 근데 그게 사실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내가 생각해낸 것이지만, 그래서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거는 어때요? 내가 가치 판단을 해서 내가 그것이 옳다고 표현하고 그 길로 가고 싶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나는 또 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나 자신에 대한 것을 보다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일수록 타인에게 자신을 노출하고 피드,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다 그래요. 긍정적인 말을 해주면 그런 피드백을 받았을 때는 어때요? 기분이 좋지요. 근데 나의 단점을 피드백을 받았을 때는 음, 힘들잖아요. 다 그거는 인간의 본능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한 몇 년 전에 만난 몇 년 만에 만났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머리 색깔이 많이 이렇게 밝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음, 자기가 봤을 때는 머리가 조금 더 어두웠으면 좋겠다. 훨 더 그러면 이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나는 나도 모르게 저, 저 같은 경우는 염색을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밝게 됐구나. 또 저렇게 말해주니까 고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밝았는 것 같구나. 자주 보니까 우리 식구들도 그걸 지적을 안 해줬는데 그렇게 나한테 지적을 해주니까 어, 앞으로 그러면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내가 저 사람은 오랜만에 만나고 별말을 다 하네. 이렇게 내가 받아들이면 어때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피드백을 우리가 조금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이러한 노력들이 필요 없다고 느끼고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건 역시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것이다. 이렇듯 자신이 지각하는 자아 개념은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인간관계 형성의 기초가 된다. 그래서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어때요? 타인이 무슨 말을 해도 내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근데 내가 지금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을 때 타인이 무슨 말을, 무슨 말을 하게 되면 그걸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즉, 자신이 자신 스스로를 좋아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것이 훨씬 용이해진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신을 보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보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보게 되기 때문에 너가 긍정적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어때요? 타인도 좋고 나도 좋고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야기합니다. 자신 스스로를 좋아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 것이 훨씬 용이해진다, 쉬워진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신을 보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을 보게 되기 때문이다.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겠습니다. 자, 숙제 내주겠습니다.
직업이 왜 중요한지를 자기 생각을 써주세요 라고 지금 나와 있지요. 그래서 직업이 왜 중요한지 자기 생각을 한번 써주시기 바랍니다.